잘 보네.
하은이.
하은아, 고개를 좀 더 들어봐. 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gasps> 어이구 잘한다.
<laughs>
<laughs> 아이고.
딸꾹질도 나오고.
<laughs> 어이구, 야.
아이고 힘들어. 찍고 있어. 오.
오, 어이구.
아니, 어우, 어우.
뭐.
하은아.
목을 다 대고 있네.
어, 조심해, 조심해.
어이구, 어이구. 응. 어이구. 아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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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어구, 하나, 하나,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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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쪽으로 더 가자. 더 할 수 있어.
아, 하나, 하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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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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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옆으로 간다. 아이고, 잘한다.
아, 그 시원해. 아, 기분 좋아. 딸깍, 딸깍. 우리 하온이 발. <laughs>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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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
<laughs> 발가락 너무 귀여워. 귀여워. 배고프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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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객님 마사지 들어갈게요. 마사지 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고객님 시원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 아이고 우리 아들 시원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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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아야 나와라. 하온이 배에 가스야 나와라. 하온이 아프게 하지 말고 나와라. 가스야 나와라. 가스야 나와라. 응아야 나와라. 가스야 나와라. 가스야 나와라. 하온이 배에 있는 응아야 나와라. 응아야 가시야. 응아야 가시야. 옳지. 하온이가 하는 거예요? 응. 그렇지. 옳지, 하온아. 아이고. 응아야. 옳지. 옳지. 아, 아이고. 옳지. 오! 아이고, 응아야 나와라. 하온이 응아야 나와라. 가스야 나와라. 응아야 나와라. 가스야 나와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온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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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스야.